결혼한 지 3년 된 31살 여자입니다. 남편이 저보다 4살 연상으로 올해 35살이긴 하지만 집안에서는 늦둥이라 그런가 시댁에 가면 애기 취급받는 막내나 다름없어요. 연애하는 동안에는 나이차가 많이 나던 남편이 그렇게 어른스러워 보일 수가 없었는데 집에서는 애기 취급을 받으니까 그 느낌도 참 새롭더라고요. 남편이로 아주버님 한 분 계시고 신우 한 분 계시거든요. 아버님은 남편이 20대 때 돌아가셨다고 들었고 70대 중반이신 어머님 밑으로 집안에서 첫째인 곧 50대에 접어드는 아주버님과 40대 중반인 신우가 있어요. 남편의 가족들을 처음 만났을 때는 시어머니도 시어머니겠지만 남편과 나이차가 있는 신우가 더 무섭고 불편했어요. 주변에서 이야기를 듣고 제 눈으로 직접 보고 하다 보면 보통 며느리 입장에서 신우나 시어머니와 갈등이 생기잖아요? 제 나이만큼 차이 나는 건 아니지만 남편보다 10살 많은 신우를 제가 감당이나 할 수 있을까? 결혼하기 전부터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런 걱정이 무색할 정도로 신우와는 엄청 잘 지내고 있어요. 올해로 중학생 아이 둘 키우는 신우를 사실상 명절 같은 날 제외하고는 만날 일도 거의 없기도 하지만 그건 둘째 치더라도 형님이 참 좋은 분이시거든요. 신우도 시댁에 가면 자기도 똑같은 며느리라고 제가 느낄 고충을 이 집에서 제일 잘 이해해 줄 수 있는 건 남편도 아니고 어머님이나 아주버님도 아니고 바로 자신 아니겠냐고 해줬던 말이 기억나네요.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지 어깨를 내어줄 테니 기대도 좋다고 하는 신우와는 결혼 후에도 자주 밖에서 따로 만날 정도로 가깝게 지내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걱정했던 것보다 큰 문제는 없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무런 어려움이 없던 건 아닙니다. 예상치도 못한 아주버님하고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저도 들은 이야기라 자세한 내막까지는 모르고 사실 별로 궁금하지도 않아서 깊게 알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만 아주버님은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아내 되셨던 분과 성격 차이로 이혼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아주버님이 결혼했을 때는 아버님도 살아계실 때라고 들었고 집안 첫째이기 때문에 없는 돈 털어서 신혼집도 마련해줬다고 들었어요. 아주버님이 이혼을 하고 난 뒤에는 그 집에서 혼자 살게 되었다는데 아버님이 돌아가시게 되면서 어머님이 아주버님 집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시부모님 명의로 되어 있던 아파트가 남편 명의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결혼하면서 그 집에 그대로 신혼살림을 차리게 되었고요. 제가 모아놓은 돈으로 혼수와 리모델링을 했는데도 돈이 많이 남았어요. 결혼을 하게 되면서 집 명의는 공동명의로 한다는 이야기가 오고 가게 되었고, 그런데 거기서 아주버님이 난리를 피우게 되었습니다. 아주버님이 그렇게 계산하면 안 된다고 하면서 공동명의를 하려면 저도 그에 상응하는 금액을 가져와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주버님이 어깃장 부리는 것도 아니고 충분히 이유가 있는 발언이라고 생각했습니다만 알고 보니 아주버님은 동생 결혼을 빌미로 제 욕심을 차리려던 거였어요. 그때 아주버님이 왜 이혼을 했는지 어느 정도 이해가 가더군요. 욕심 많고 제멋대로고 사람 무시하고 사사건건 참견하는 안 좋은 성격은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주버님은 신혼집 공동명의를 하는 조건으로 자기 앞으로 7천만 원짜리 외제차를 사오라고 당당하게 요구하더라고요. 예단하는 셈 칠하나요? 그 차를 해와도 집값 반내는 거보다 싸게 먹히는 거라면서 이 집에 며느리로 들어오고 싶으면 손도 안 대고 코 풀 생각하지 말고 그에 상응하는 성의를 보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아니면 공동명의는 꿈도 꾸지 말라고 하면서요. 남편도 나이차가 많은 형님이니까 조금 어렵기는 했는지 딱 잘라서 말을 해주진 못했어요. 다행이었던 건 어머님께서 네가 결혼하는 것도 아닌데 왜 나서서 뭘 해오라 마냐 하냐고 남편 대신 말을 해주더라고요. 신우도 거들면서 오빠도 웃긴다고 얘가 차를 사와야 되면 자기들 탈 차를 사오면 되는 거지. 둘이서 알아서 하기로 한 문제를 가지고 상의도 없이 이렇게 껴드는 게 무슨 경우냐고 대놓고 저희 있는 데서 아주버님 면박을 주더라고요. 오빠가 차 끌고 갈 곳이 어디 있다고 외제차를 사오라고 하냐고 하면서 말입니다. 아주버님이 별다른 직장도 없이 어머님이 운영하시는 가게를 도와주고 있다는 사실을 그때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님과 신우가 나서서 도와준 덕분에 결혼 전에 아주버님 타라고 7천만 원이나 하는 외제차를 사갈 필요는 없게 되었습니다만 그때부터 아주버님하고는 영 잘 지낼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문제는 어머님이 아주버님하고 같이 살고 있다는 부분이었어요. 만약에 아주버님 때문에 부부 사이에 갈등이나 문제가 생기거나 한다면 문제의 시작인 아주버님을 안 보고 지내면 가능한 부분이지만 아무래도 시어머니를 보러 가면 무조건 만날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 보니 그런 어려움이 따르더라고요. 거기에 일도 어머님 가게를 돕고 계시다 보니 가게로 찾아뵈도 아주버님을 마주치는 건 당연한 일이었어요. 아주버님이 어머님 가게를 돕고 있기는 하지만 후계자 같은 성격으로 일하고 있는 건 아니었어요. 그렇다고 직원처럼 일하는 것도 아니었고요. 집에 있으면 아무것도 안 하고 집안 돈 축내면서 술 마시는 게 일이라고 하면서 어머님이 최소한 그런 짓거리는 못하고 다니게 어거지로 데리고 다니고 계신 거라는 느낌이 더 들었습니다. 가게에서 힘써야 하는 일 같은 거 있으면 도와주고 가끔 카운터 같은 거 봐주거나 간단한 심부름 정도만 하는 정도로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렇다 보니 어머님도 아주버님한테 따로 월급은 주거나 하지 않으신다고 하더라고요. 돈 들고 있어봤자 술이나 퍼마시고 도박이나 하러 다닌다고 하면서 차라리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긴다고 하셨지요.
간단한 생활비나 용돈 같은 걸 어머님께 타쓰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아주버님이 외제차를 요구하는 것 외에도 저희한테 뭐라도 하나 뜯어내려는 모습이 설명이 되더라고요. 신혼여행 다녀왔을 때 시댁 식구들 선물이라고 해서 이것저것 쇼핑해서 사간 적이 있습니다. 아주버님 선물도 당연히 준비했지요. 적당한 가격대의 준명품 브랜드 가죽 지갑이었는데 받고 나서 영 떨떠름해 보이는 표정 때문에 혹시 선물이 마음에 안 드나 싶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저한테 따로 말하기를 자기는 이런 선물 같은 거 사올 필요 없다고 말을 하길래 욕심이 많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무력이 없는가 보다. 내가 오해했구나 싶었어요. 그런데 그 생각을 뒤집어버리는 데는 단 5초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말 끝나기가 무섭게 앞으로 어디 가서 자기 선물 사오려거던 앞으로는 돈으로 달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지갑이 좋으면 뭐하냐고, 지갑에 넣고 다닐 돈도 없는데 하면서 자기가 남자라서 사회생활 하려면 현금 필요할 때가 많다고 하는데 어머님 가게 도와주는 게 일이면서 무슨 사회생활을 하려고 하는 건지는 도무지 생각해봐도 모르겠었지만 말이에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선물을 대놓고 돈으로 달라고 하는 말은 애교로 봐줄 정도로 별것도 아닌 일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언젠가는 어머님 댁에 찾아뵈었을 때 어머님이 잠깐 자리를 비우신 틈을 타서 저희를 붙잡고 말을 하더라고요. 자기한테 못해도 한 달에 저 100만 원, 남편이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정도는 보내는 게 도리 아니냐고요. 무슨 말을 하는 건가 했는데 저희가 시어머니 부양하는 문제 걱정할 것도 없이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있는 게 자기가 어머님을 모시고 살고 있는 덕분 아니겠냐는 겁니다. 한술 더 떠서 어머님이 내 집에 얹혀 살고 있으니 아버님 돌아가셨을 때 저희가 살고 있는 집이 남편 명의로 돌아갈 수 있었던 거라고. 사실상 우리 결혼의 1등 공신은 자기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앞으로의 저희 결혼 생활이 얼마나 행복할지는 자기 손에 달려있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말을 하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 나이 먹도록 직장도 없고 어머님 밑에서 기생하고 있는데 어떻게 아무리 그림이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머님이 아주버님한테 얹혀 살고 있다는 표현을 할 수나 있는지 싶었습니다. 어머님은 모르게 하라는 말을 하길래 어머님 자리 돌아오시자마자 아주버님한테 그러면 보내라던 돈은 언제부터 보내드리면 되겠느냐 일부러 물어봤습니다. 당연히 어머님이 무슨 돈을 말하는 거냐고 반응하셨고 저는 제가 착각해서 실수했다는 것처럼 깜짝 놀라며 어머님은 모르고 계셨냐고 조금 여우처럼 어머님한테 아주버님이 꺼낸 돈 이야기를 그대로 전달했습니다. 어머님은 이야기 다 들으시고는 얼굴이 둘그락불그락해지더니 이제는 돈 나올 구멍이 없으니까 지 동생한테 돈을 뜯어낸다고 하시며 저희가 있는데도 할 말 못할 말 다 꺼내시며 호통을 치셨습니다.
남편하고 제가 어머님한테 달라붙어서 뜯어말리긴 했는데 탈탈 털리고 있는 아주버님을 보고 있으니 솔직히 좀 쌤통이었어요. 아주버님은 항상 저희들 머리 꼭대기 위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그 행동의 수준이 뻔히 보였기에 항상 제 손바닥 안에 있었지요. 한두 번씩 돈 문제를 가지고 사소한 사건을 만들어내기는 했는데 결국엔 아주버님 손으로 제 돈 10원짜리 하나 들어간 적이 없었지요. 욕심을 조금이라도 덜 냈으면 어떻게 제가 속아 넘어갔을 수도 있겠는데 매번 저렇게 말도 안 되는 과한 욕심을 부리다 보니 안 들킬 것도 들켜서 본전도 못 찾고는 했습니다. 아주버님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저에게 항상 간파를 당했고 혹시나 아주버님이란 위치로 저를 깔아뭉개려고 하면 항상 어머님이나 신우가 제 편을 들어주면서 방패막이 되어주었습니다. 남편이 의외로 아주버님에게 유독 약한 모습을 보였던 점이 아쉽기는 했지만 남편이 아니더라도 시어머니나 신우가 제 편에 서서 항상 도와주는데 딱히 무서울 건 없었네요. 그렇게 신혼 때부터 현재까지 아주버님이 몇 번의 꼼수를 부렸지만 제가 현명하게 대처해가며 사전에 방지를 했고 큰 일로 키우지 않고 항상 좋게 좋게 잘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어머님도 신우도 아주버님이 이런 사람인 걸 이미 알고 있었기에 오히려 이 정도인데도 일 크게 안 만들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잘 대처하는 저였기에 저를 더 아껴주셨던 것 같네요. 그런데 얼마 전 도무지 참을 수 없는 아주버님의 행동에 전에 없을 정도로 한판 크게 붙게 되는 사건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저한테 여동생이 있어요. 연년생이고 올해 30이지요. 여동생이 대학생활 하다가 미국으로 잠깐 어학연수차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한국 교포 사업가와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고 어학연수가 끝나고 한국에 들어오는 대신에 그 사람하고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개인적인 사정으로 동생 결혼식에는 다녀오지 못했는데 그동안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아무 연락이 없길래 여동생이 미국에서 자리 잡고 잘 지내고 있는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여동생이 이혼을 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미국에서 좋은 조건으로 회사도 다니고 있었고 자리도 잘 잡았고 신분 문제도 다 해결된 상태였는데 제 동생은 이 꼴저꼴 보기 싫다는 이유로 그냥 이민생활 정리하고 한국으로 얼마 전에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좋은 일로 돌아온 건 아니지만 서로 결혼식 때도 곁에 있어주지도 못했고 떨어져 지낸 기간이 워낙에 길었다 보니 여동생이 다시 제 옆에서 지내게 되었다는 사실이 기쁘기도 하더라고요. 이제 곁에서 같이 지내면서 그동안 자매끼리 못한 것도 해보고 그럴 생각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아무튼 여동생이 돌아오고 나서 시어머니도 신우도 제 동생을 같이 한번 보고 싶다고 하셨어요. 두 분 다 저한테는 소중한 가족이 되어준 사람들이고 해서 남편 가족들과 해서 여동생과 자리를 한번 만들게 되었습니다.
인연 없이 지내온 형부인데 형부뿐만 아니라 형부 가족들까지 자리에 있으니 제 동생이 아무리 괜찮다고 생각하려고 해도 불편한 점이 많았겠지요. 동생이 긴장하고 정신없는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그래도 적당히 분위기 좋게 자리가 끝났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주버님과의 문제는 그날 이후에 생기게 되었습니다. 뜬금없이 아주버님한테서 전화가 와서 무슨 일인가 싶었어요. 번호는 알았지만 평소에 연락 한번 서로 나눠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다짜고짜 아주버님이 제 여동생 전화번호를 물어보길래 그때 딱 이 사람이 무슨 꿍꿍이로 전화를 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몇 번 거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포기를 모르고 계속해서 연락을 해오고 제 동생 전화번호를 물어보더군요. 아주버님한테 전화 받는 것도 스트레스인데 그 내용이 제 동생 연락처를 달라고 하는 거다 보니 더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남편은 아주버님한테 약한 모습을 보이다 보니 이 이야기를 꺼내지도 않았고, 그런데 이번만큼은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내 가족 일인데 시어머니나 신우한테 부탁하는 것보다 내 선에서 잘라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직접 아주버님을 만나 담판을 짓기로 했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부터 꺼냈어요. 아주버님이 제 여동생을 만나겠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냐고요. 그랬더니 아주버님은 제 말뜻도 똑바로 이해 못하고 요즘 겹사돈 되는 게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고 가장 중요한 건 두 사람 마음이 아니겠냐 하면서 어려워 말라고 하더군요. 설마 제가 겹사돈이 될까봐 이러겠냐고 하니까 걱정하지 말라면서 우리가 결혼하게 되면 시어머니는 자기들이 그대로 모시고 살겠다고 하는 겁니다. 두 사람 마음이 중요한 거라는 건 또 무슨 말인가 했더니 그날 다 같이 모인 식사 자리에서 제 여동생이랑 눈이 몇 번이나 마주쳤답니다. 그 뒤로도 자꾸 눈이 마주치는 걸 보니 제 동생이 자기한테 관심이 있는 것 같아 보인다고. 그런데 아주버님 생각에는 언니이자 제수인 제가 두 사람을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이렇게 못 만나게 훼방을 놓고 있다고 생각했나 봅니다. 방해꾼 노릇 그만하고 이제 두 사람을 위해 양보하라고요. 동생이 윗동서가 될 것 같으니까 기분 나빠서 그러는 거냐고 하는데 어이가 없어서 웃음도 안 나오더군요. 아주버님이 일찍 결혼해서 이혼만 안 했어도 내 동생만한 딸이 있는 나이라는 건 생각도 안 해봤냐고. 둘이 만나는 게 아주버님 생각에는 말이나 되냐고 정도껏 하셔야지. 자꾸 이러면 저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한 소리를 했어요. 아주버님은 뻔뻔하게 저한테 되려 성질을 내더군요. 자기가 데려가준다고 할 때 고맙다고 하고 보내는 게 맞지 알리울냐는 겁니다. 유학 다녀온 것도 모자라서 한번 다녀온 여잔데 30까지 넘었으면 평생 혼자 살 팔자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솔직히 자기가 자원봉사하는 거나 마찬가지라면서 저한테도 문제가 있다고 떠드는데 한다는 말이 아주버님이 혼자 시어머니 모시고 살면 그 고생이 얼마나 심하겠냐고 진작에 제가 제 주변 사람들을 아주버님하고 이어줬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기는 깨어있는 사람이라서 20살 차이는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데 정말 뚫린 입이라고 잘도 짓거리더군요. 50살 먹은 이혼남의 직업도 뭣도 없으면서 아직도 어머니 밑에 기생하면서 살고 있는 주제에 무슨 소리를 들으려고 주변 사람을 소개시켜주냐고 제발 주제 좀 파악하라고 한마디 했네요. 아주버님의 님자도 붙이기 싫어서 아주버라고 부르고 싶더라고요. 웬만하면 그동안도 일 크게 안 만들고 그냥저냥 넘어갔는데 도무지 참을 수가 없어서 할 말 못할 말 다 쏟아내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동생 구제해주고 싶으면 빨리 마음 바꾸라고 제 뒤통수에 대고 끝까지 저한테 뻔뻔하게 큰 소리 치기는 했지만 막상 지도 쪽팔린 건 아는 건지 시어머니한테는 따로 말을 안 했나 봐요. 어머님한테서는 따로 연락이 없었으니 말입니다. 집에 돌아오자마자 남편한테 아주버님 좀 어떻게 해달라고 큰 소리를 쳤어요. 왜 아주버님 때문에 내가 남편한테 큰 소리 쳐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정말 너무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동안 아주버님 일이라면 어려워하던 남편이라서 그런지 더 열이 받았는데 남편도 이번만큼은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되겠다고 말을 하면서 아주버님한테 전화를 걸더라고요. 그런데 남편이 아주버님한테 화는 안 내고 아주버님 화를 풀어주면서 살살 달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무래도 처제가 형수님 되는 건 아닌 것 같다고 제 동생한테 찝쩍거리지 못하게는 단단히 말해주긴 했지만 아주버님한테 저렇게 나오는 남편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남편한테 지금 그게 일을 해결한 거냐고 큰 소리를 쳤네요. 그런데 남편이 자기가 다 생각이 있다면서 저한테 계획을 말해주더라고요. 그 계획을 들으니까 우리 남편 제법인데? 하는 생각이 들어서 남편에게 믿고 맡겨보기로 했습니다. 아주버님을 다시 만난 건 바로 그 다음 주 주말이었어요. 아주버님을 불러낸 건 저였습니다. 주변에 마침 20살 차이도 문제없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제 동생 대신에 그 사람을 소개시켜주겠다고 불러냈지요. 아주버님이 기고만장해서는 이제야 정신을 차렸다는 듯이 으스대더라고요. 무슨 일이 벌어질지도 모른 채 말입니다. 그래도 소개받는다고 머리에 못도 바르고 제법 힘 좀 주고 나왔더라고요. 아주버님한테는 남편이 그분을 모시고 오기로 했으니 잠시만 기다려달라 했지요. 시계 봤다가 창밖을 봤다가 아주 떨려서 죽겠나 보더라고요. 이윽고 남편이 도착했고 남편 옆에 동행하신 분을 보더니 아주버님 얼굴이 아주 당황해서는 표정이 다 일그러지더군요. 남편이 데리고 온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시어머니의 절친한 고향 후배로 남편이 이모라고 부르고 따르는 분이셨으니까요. 남편은 아주버님한테 형님이 깨어있는 분이라 한번 다녀온 사람도 괜찮고 20살 차이 나는 사람도 문제가 없다고 하지 않으셨냐 하면서 좋은 자리 주선해봤으니 기회를 놓치지 말라고 했습니다. 애써 만든 자리니 잘 해보라고 말하고 저를 데리고 일어나서는 우리들은 이만 빠져주겠다고 하고 가게 밖으로 향했어요. 아주버님이 밖으로 나가는 저희를 따라 나와서는 상시옷 들어가는 욕을 하면서 저희를 불러세우더군요. 그런데 가게 밖에서 기다리고 있던 건 저희뿐만이 아니었어요. 시어머니와 신우도 같이 남편의 계획 아래 아주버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미 어머님의 고향 후배분도 어머님도 신우도 남편의 계획 아래 아주버님이 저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다 알고 계셨고 고향 후배분도 어머님 도와주는 일인데 뭐가 문제겠냐며 흔쾌히 남편의 계획에 동참을 해주셨어요. 아주버님은 시어머니를 마주치자마자 얼음이 돼서 아무 말도 못하더군요. 어머님은 곧장 아주버님 뺨싸다기를 올려치시면서 첫째라고 오냐오냐 키워준 내 잘못이다 하시고는 너 사람 되는 꼴 보기 전까지는 죽지도 않겠다 큰 소리를 치셨어요. 곧바로 네 스스로 밥 벌어먹고 살 수 있게 될 때까지는 집에 얼씬도 하지 말라고 집에서 챙겨 나온 아주버님 짐 가방을 던져줬습니다. 그 집이 아주버님이 결혼할 때 신혼집으로 받은 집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도 어머님 명의로 되어 있었다고 하네요. 아주버님이 돈 흥청망청 쓰고 도박 때문에 이혼당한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집 명의를 넘겨줬다간 그 집 날려먹는 건 시간 문제라고 생각해서 어머님 명의로 집을 유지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도 자식이라고 불쌍하다 생각해서 먹고 살게는 해주고 있었는데 저대로 뒀더니 아주 고삐 풀린 망나니가 되었다며 제 여동생하고 결혼시켜달라고 우겼던 게 화근이 되어 이참에 크게 결심하고 아주버님을 집에서 내쫓아버리기로 결심하신 거예요. 집에 돌아와서 남편이 저에게 사과를 해왔습니다. 그동안 아주버님 때문에 제가 제일 고생했다는 건 알고 있다고. 아주버님이 안 좋은 길을 가는 걸 보면서 성인이 되어서인지 저렇게 안 되려고 자기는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 모습이 돌아가신 아버님께서 아주버님과 13살 차이 나는 동생인 남편을 두고 비교를 했다고 하네요. 그게 남편한테는 그동안 아주버님이 자기 때문에 마음고생을 했다 생각하여 아주버님 일에만 유독 마음이 약해져서 아무 소리도 내지 못하고 있었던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아주버님한테 말 한마디 못할 때마다 고생하는 게 자기가 아닌 저라는 걸 이번 일로 깨닫게 되었다고 두 번 다시 아주버님이 저에게 그 어떤 짓도 하지 못하게 자기가 책임지고 행동 똑바로 하겠다고 약속을 해주더군요. 어머님도 나중에 저에게 따로 사과를 해주셨고요.
아주버님은 한동안 짐가방 만들고 주변 아는 사람들 집에 돌아가면서 신세지면서 하루하루 연명하고 있다고 하네요. 어머님이 다시 아주버님을 받아줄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아주버님이 이번 일로 사람이 변할 거라고는 기대도 하지 않아요. 하지만 이제부터는 남편이 제대로 자기 할 일을 해준다고 약속을 했으니 아주버님이 돌아온다고 해도 걱정이 되지는 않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